예, 안녕하십니까. 영덕 한빛농장 유기농입니다. 음, 지금은 눈개승마, 눈개승마라는 게, 어, 그 산나물입니다. 산나물. 고사리처럼 다년생이고, 어, 뿌리에서 계속 해마다 올라오는 순을 뜯어 먹는 건데, 음, 제가, 어, 몇 년 전에, 한 오 년 됐을까요? 어, 귀농사모 우리 모임을 갖다가, 신농제 모임을 갖다가, 귀농사모 카페 모임을 갖다가 이걸 큰 박스에 이제 나눠주라고 오신 분이 있어 갖고 그때 음, 두 포기를 가져와서 심었는데 양이 적으니까 별로 그렇고 어, 뭐 별로 이제 관심 밖에 있다가 음, 어떡할까 싶어가 캐내 갖고 캐내니까 이거 마사에 심었는데 영양이 모자리 갖고 그렇게, 예, 그 소문만큼 많이 번성은 안 하고 그렇습니다. 근데 이제 이걸 옮기려고, 어, 포기 나눔을 하려고, 어, 이 밑에 있는 흙을 다 씻어내고 있는데 뿌리가 엄청납니다. 예, 뿌리가 일단 이 씻어내야지 뭐 전지가위로 포기 나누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서, 어, 씻어내고 있습니다. 음, 이 파이프 위에 놓고 <laughs> 파이프 놓고, 예. 예. 이걸 포기 나누기를, 나누기를 쭉 하니까 음, 스물아홉 포기가 나왔습니다. 예, 이걸 갖다가 이제, 어, 한 오십 센티미터 간격으로, 예, 한 오십 센티미터 간격으로, 어, 심어 놓겠습니다. 예, 실제로 심다 보니 오십 센티미터가 안 되고, 어, 그냥 사십 센티미터 정도에 뭐 심어지는 것 같습니다. 어, 요렇게 뭐, 예, 눈이 뭐 한 개짜리도 있고 요거는 네 개짜리인데, 예, 뭐 분리되는 게 그렇게 되기 때문에, 예, 예, 삽을 한 삽 하고, 예, 예, 삽을 한 삽 하고 그냥 묻어줍니다. 어, 이제 작업을 완료하였습니다. 어, 두 줄로, 어, 오 미터 정도 심었습니다. 길이는 한 사십 센티미터 정도, 어, 사십 센티미터, 삼십 센티미터. 원래, 예, 서른 포기 같으면은 칠 미터 가야 되는데, 어, 한 오 미터 하니까 뭐 한 삼십오 센티미터 심어진 것 같습니다. 예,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
예, 식물이다 보니 마지막으로 어, 물주기는 하였습니다. 예.